올리브영의 베스트 마스크팩을 전부 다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봤거든요. 이건 진짜 제 one pick! 여름에 얼굴열 붉게 오를 정도로 열받았을 때 그때 사용해주면 진짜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원한 거 플러스 촉촉함 플러스 피부 결까지 이뻐 보이게 해주는 무기자차 선쿠션이다. 시원하고 두피 각질 제거 잘 되고 진짜 사용감도 좋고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여전히 잘 쓰고 있습니다. 안녕 피탐찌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 더운 걸 넘어가지고 아주 뜨겁고 습해졌어요. 이렇게 덥고 습한 날씨에 쓰면 너무 좋은 정말 시원한 쿨링템 일곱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진짜 말해 뭐해, 넘버즈인 SOS 응급진정 얼음장팩. 여러분, 이거는 제가 여름만 되면 무조건 꺼내서 쓰는 제품이에요. 정말 이름처럼 얼음장팩이에요. 제가 어느 정도까지 느꼈냐면 진짜 시원한 모델링팩 있죠? 모델링팩이랑 비슷할 정도예요. 근데 이 제품은 시원한데도 불구하고 막 얼얼할 정도로 불편한 느낌은 절대 아니라서 피부 열 올랐을 때 딱 붙여주잖아요. 그러면 너무 시원하고 이게 열감 진정이 잘 되면서 그 에센스 액 자체가 막 무겁거나 끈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떼어낸 다음에 그냥 흡수시켜주면 피부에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다음 스킨케어 해줘도 영향이 없고, 그래서 저 같은 여드름, 지성, 지복합, 수부지 피부가 쓰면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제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이 년 전에 처음 소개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올리브영의 베스트 마스크팩을 전부 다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실망한 제품도 있고 좋았던 제품도 있는데 이건 진짜 제 one pick! 넘버즈인 마스크팩 중에서 진짜 얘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반전인 게 이 마스크 재질 한번 보시면 두둥! 정말 어울리지 않는 이런 원물이 그득그득한 마스크팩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처음 봤을 때 뭐야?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안에 원물이 그득그득 들어있어가지고 피부에 붙이는 순간 이것 때문에 더 시원해요. 이게 쑥 원물이거든요. 근데 쑥이 그 열감 내려주는데 효과가 좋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만지기만 했는데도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 그래서 이 제품은 마냥 시원해서 소개드리는 게 아니고 열감 진정, 그 다음에 피부 흡수되는 그 속도감, 흡수됐을 때 피부결에 깔끔하게 쏙 들어간 그 느낌까지 갑벽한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여름에 아 진짜 못 살겠다, 피부 너무 뜨거워가지고 빨리 진정시켜주고 싶다 할 때는 모델링 팩 대체해서 쓰기도 하는 그런 마스크팩이에요. 정말 쿨링에 미쳐있는 분이시라면 꼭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여러분, 완전 신박한 제품, 이거 처음 보실걸요? 요거는 다리에 사용하는 쿨링 제품인데요. 이름이 코코스타의 레그 릴렉스 테라피라는 제품이에요. 근데 한 개의 가격이 육천 원이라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이거 진짜 힐링템으로 강추. 이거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엄청 시원하거든요. 이거를 개봉하면은 다리 두 개에 사용할 수 있는 부츠처럼 생긴 그 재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부츠 신듯이 신어준 다음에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조여주듯이 테이프를 붙여주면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신을 때 막 불편하다거나 이런 건 못 느꼈고 신는 과정이 되게 수월해요. 근데 이거를 신는 순간 발부터 종아리까지 시원한 느낌이 쫙 오는데 그게 <laughs> 진짜 넘버즈인 모델링팩 뺨치는 시원함이 다리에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을 때는 막상막한데 조금 더 시원한 건 이쪽인 것 같아요. 얘는 정말 얼음보다 더 시원한 그런 드라이아이스 같은 시원함이랄까? 그래서 얘는 어쩔 때 좋냐면 뭔가 주말에, 평일에 막 우리 열심히 일한 다음에 뭔가 다리 부어있고 땡땡한 느낌 들 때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다리 자체가 무거우면 피곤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주말에 뭔가 널널하고 나를 위해서 뭔가 좀 써주고 싶은 그런 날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얘를 꺼내가지고 딱 장착을 해주면 되게 시원하고 선풍기 바람까지 쐬면은 어, 잠이 솔솔 오거든요. 그러면은 막 힐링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삼십 분 동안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 제품이라 이게 그 테이프를 붙여놨잖아요. 그러면은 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누워있어도 되고 뭐 앉아있어도 되고 삼십 분 동안 편안하게 즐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벗겨내주면 되는데 벗겨내준 다음에도 시원한 느낌이 정말 오래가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남아있는 액들은 좀 가볍게만 이렇게 정돈을 해주면은 액이 막 묻어나거나 너무 과하거나 그러지 않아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시원한 느낌 플러스 촉촉함이 많이 느껴지는 다리팩이어가지고 좀 저처럼 발에 허연 각질 많이 뜨거나 건조해서 뜨는 거 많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 촉촉함 때문에 걔네들이 좀 이렇게 불려져가지고 정돈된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물론 저는 각질 제거를 같이 병행해주긴 하지만 그런 촉촉함을 채워주는 거는 얘가 되게 잘해준다. 그래서 얘는 제가 최근에 써봤는데 어, 진짜 이런 제품 처음이고 너무 힐링하는 느낌이라 좋아가지고 비탐지들한테 두 번째로 소개드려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진짜 쿨링감 미친 젤크림 에스네이처 아쿠아 오아시스 수분 젤크림인데요. 이 제품 제가 요즘에 너무 꽂혀있어가지고 영상에서 자주 소개해드리는데 제가 몇 달 전에 이렇게 막 정리를 하다가 이렇게 크림 이름을 봤는데 쿨링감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신기한데 하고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네이처에서 제가 이 제품 너무 좋아하니까 연락 주셨어요. 일단 여러분 이 제품 보시면은 일반적인 크림 아니고 이름처럼 정말 젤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형을 보면 약간 수분감이 가득하면서도 제형감이 유지되는 탱글탱글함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도포하면 촉촉하면서도 쫀쫀한 수분감이 피부에 입혀지는데요. 피부에 바르는 순간 시원한 쿨링감이 확실하게 느껴져서 여름에 얼굴열 붉게 오를 정도로 열받았을 때 그때 사용해주면 진짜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비탐지들 그거 아세요? 약간 젤 크림의 경우에 사용감은 산뜻한데 그 산뜻한 만큼 시간이 지났을 때 마르는 제품들이 있어요. 뭔지 아시죠? 근데 이 제품은 수분감이 진짜 낭낭하거든요. 근데 매끈하게 뭔가 수분막이 입혀지면서 피부에 싹 발리고 시간이 지나도 촉촉한 느낌 플러스 그 보습감이 유지가 돼요. 근데 또 그 보습감이 막 무겁거나 끈적이거나 번들거리는 느낌은 아닌데 겉은 뭔가 묻어남이 없는데 속은 촉촉한 그런 느낌입니다. 보통 촉촉하면 물처럼 끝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에스네이처 수분젤 크림은 약간 달라요. 수분감인데 탱글탱글한 제형 때문에 매끈하게 피부에 피팅되고 산뜻한 마무리까지, 그 상태에서 수분 보습감까지 유지가 되니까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여름 스킨케어 루틴에서 얘를 쓸 수가 있었던 게 쿨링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말 순해요. 보통 쿨링감이 많은 제품을 순하다고 느끼진 않잖아요. 근데 얘는 매일매일 사용해도 정말 피부가 편안하고 순하면 순하지 얘 때문에 자극을 받는다 이런 건 못 못 느껴가지고 데일리로 정말 쓰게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여드름이 크게 올라오는 피부잖아요. 근데 여름 여드름이 진짜 무서운 게 보통 열을 받아가지고 몸이나 얼굴에 온도가 오르면 피지량이 많아지잖아요. 그럼 그 피지량이 많아지니까 피지선에 피지 애들이 막 통로에 뭉쳐가지고 그게 배출되지 못해서 트러블이 되는 건데 이제 막 각질 제거도 안 되고 거기에 열 더 많이 받고 진정 안 되고 이러면은 트러블들이 더 안 좋아지기 쉬운 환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시원한 느낌이 좋은 거랑은 별개로 정말 여름 트러블 때문에 열감 진정에 조금 더 집착하는 게 있는데 이 크림은 진짜 트러블이랑 열감 진정에 좀 전반적으로 도움을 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으로도 그 크림팩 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요철이랑 이렇게 모공 큼직하게 있는 앞볼 부위 있죠. 여기에다가 듬뿍 발라준 다음에 자면은 진짜 다음날 약간 쪼여져 있는 게 느껴져요. 근데 저희 모공 피부들은 없어지는 거 바라지도 않잖아요. 더 늘어나지 않게 조금만 잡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 어, 얘는 진짜 그 수분감도 충전되고 열감이 좀 진정돼서 그런지 애들이 좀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붙어있는 느낌? 그래서 크림팩 쓰는 용도로도 요즘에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더운 날 나 막 모델링팩 귀찮고 막 오늘은 마스크팩도 귀찮은 날 있잖아요. 솔직히 그럴 때 그냥 이거 발라주면 시원한 느낌 싹 들고 열감 진정되는 거 싹 느껴지고 그 수분 보습감도 짱짱하게 채워지고 다음날 좀 모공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까지 느껴져서 진짜 여름에 쓰기 너무너무 좋은 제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비탐지드 만약에 요거 에스네이처 젤크림 잘 쓰고 계시는 분들은 요것도 써보세요. 요거는 아쿠아 오아시스 판테알란 카밍 패드인데요. 요거 진짜 차가워. 어, 너무 시원해. 그리고 이게 수분감 장난 아니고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재질이 진짜 특이해요. 저는 이런 재질 처음 봤거든요. 약간 엄청 얇은 화장솜을 부둥부둥한 패드 재질로 만들어 놓은 느낌? 진짜 신박해요. 근데 이 재질 느낌 때문에 밀착력이 높아가지고 얼굴에 그냥 딱 이렇게 앞볼 부위에만 열감 빠르게 내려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 화장하기 직전에 그 열감 내려주는 용도로 두 장 붙여주기 너무 좋아요. 이게 재질 자체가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세게 문지른다고 해서 자극이 될 그런 재질이 아니거든요. 엠보싱도 전혀 없고 정말 부둥부둥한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재질에 민감하신 분들도 요거는 완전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도 크림 못지않게 수분감이랑 쿨링감 진짜 많이 느껴지고요. 이게 패드 액 자체가 진짜 촉촉한 느낌이 강해서 피부에 이렇게 가볍게 정돈해주듯이 발라준 다음에 흡수시켜주면 피부에 수분이 머금어져서 쫀쫀한데 이게 또 무겁진 않다 보니까 되게 매끈매끈하게 피부 결이 바뀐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세안 직후에 패드로 먼저 얼굴 딱 양볼에 붙여가지고 일 차 열감 진정 플러스 수분 충전해주고 마지막에 아쿠아 젤크림 한 번 더 발라주면 그날은 그냥 추운 날 정말 시원하고 부들매끈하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짜잔, 여러분 공병 들고 왔어요. <laughs> 스튜디오에 본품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제 공병 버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저의 사랑 아떼 비건 릴리프 선쿠션인데요. 이건 진짜 쿨링감 좋고 수분감 촉촉하고 피부 결도 이뻐 보이게 해주는 미친 선쿠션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 게 얘가 무기자차 제품이거든요. 근데 써보신 뷰탐즈도 아실 거예요. 이게 정말 무기자차 제형이 아니에요. 사용하면 정말 그 리퀴드한 촉촉함이라 그래야 되나? 묽고 맑은 리퀴드한 제형감이 머금어져 있어서 그 쿠션 퍼프도 왕크잖아요. 이렇게 퍼프 찍어가지고 얼굴에 발라주면은 얇고 차곡차곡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게 촉촉함이 정말 많이 느껴지고 무엇보다 <laughs> 쿨링감이 많이 느껴져요. 물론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들처럼 쿨링감이 막 미쳤다, 얼음장이다 이건 아니긴 한데 썼을 때 느껴지잖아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시원하지 하는 제품. 근데 얘가 제가 써봤던 제품들 중에서도 시원한 거 플러스 촉촉함 플러스 피부 결까지 이뻐 보이게 해주는 무기자차 선쿠션이다. 물론 따로따로 잘하는 집은 있지만 이게 다 같이 되기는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얘는 그거를 해내가지고 얘도 제가 기억하기로 이 년 된 것 같아요. 컬러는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하얀빛이긴 한데 피부에 올렸을 때 그게 좀 맑게 올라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허옇게 뜬 느낌 절대 아니고 그냥 내 피부에서 살짝 반 tone up 되는 정도. 근데 피부결이 이뻐 보이는 표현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막 찍히거나 묻어나거나 막 머리카락 묻거나 이런 제형이 아니에요. 촉촉한데 얇은 타입이어가지고 진짜 저같이 좀 산뜻한 거 좋아하시고 시원하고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사용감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격대가 엄청 저렴한 편은 아니라서 저는 그냥 구매할 때 무조건 리필로 사거든요. 어차피 본품 케이스는 있으니까. 그래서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화면에 나가고 있을 진짜 저의 <laughs> 제제제제제 재구매템 스팀베이스의 티트리 scalp water scaler 제품입니다. 이거 여러분 진짜 시원하지 않아요? 이것도 제가 다 몇 년 됐네. 나 왜 이렇게 지겹템들 뿐이야. 이거 정말 두피에 닿는 순간 리프레시가 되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시원하고 이게 티 트리랑 각질 제거에 도움을 주는 바하 성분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성분들 특징 자체가 좀 시원함을 띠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많이 시원한 편이다. 그리고 이게 scaler 제품인데 그냥 일반 샴푸 묽은 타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scaler 제품을 잘 안 썼던 게 약간 되직한 제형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두피에 사용했을 때 일단 사용감 자체가 좀 불편하고 헹궈낼 때 깔끔하지 않은 느낌이어서 잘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샴푸인데 약간 묽은 느낌의 버전이다 보니까 그냥 두피에 쭉쭉 짜가지고 쓰기 너무 편해요. 그리고 이게 용기가 좀 날렵한 편이잖아요. 이게 단순한 것 같은데 정말 쓰기 편합니다, 여러분. 저는 거울 안 보고 두피에 푹 짜서 넣고 푹 짜서 넣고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두피에 뭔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직접적으로 느껴지는데 너무 시원하고 이게 티 트리랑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 각질 제거가 샴푸보다 확실히 잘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샴푸 대신해서 얘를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아 오늘은 각질 제거 무조건 강력하게 해줘야 된다 할 때는 그러니까 샴푸랑 scaler를 섞어가지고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데일리로도 쓰게 되더라고요. 어, 얘는 정말 뭔가 평범할 것 같은데 평범하지 않아요. 시원하고 두피 각질 제거 잘 되고 진짜 사용감도 좋고 너무너무 만족하는 제품이어가지고 여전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탐지들 제가 그냥 온몸이 각질 파티인 사람이잖아요. 얼굴 여드름에. 두피 각질은 진짜 화면에 나가다시피 정말 심한 편이고 막 인그로운 헤어에 막 발, 몸드름, 각질 그냥 뒤덮인 사람인데 두피 각질 웬만하면은 제 거 없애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를 없애주는데 효과를 본 제품이어가지고 저처럼 각질 고민 있고 시원한 제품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써보시는 거 강추해요. 그리고 짜잔! 요거는 발꼬락템 여러분. 약국에서 구매 가능한 엑소데릴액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사실 막 쿨링감이 엄청 강하다기보다 발에 시원함을 주고 가려움을 없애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 비탐지들한테 그 헥사더말? 균 없애는 제품 우리 비탐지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저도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에서 자주 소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안 팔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아 발에 쓰는 제품 뭘로 대체하지 하다가 약국에서 이걸 팔길래 구매해서 써봤는데 발 가려운 분들 써보셔. 진짜 괜찮아. 그리고 이게 너무 편한 게 저는 스프레이 타입이 너무 좋아요. 그냥 발에다가 이렇게 칙칙 뿌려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에탄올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원한 느낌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그리고 완전 물 같은 타입이어가지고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은 마르듯이 날아가요. 그래서 묻어나거나 막 여기저기 끈적이거나 이런 느낌도 없고 발에 시원한 느낌 플러스 그 가려운 느낌이 되게 잘 잡힌다. 그 가려운 느낌이 여름에 더 심해지잖아요, 여러분. 여름에 쓰면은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화면에 나가고 있을 린제이 모델링 팩 티트리입니다. 이거를 정말 빼놓고 말할 수가 없어가지고 또 또 또 또 또 들고 왔어요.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 아 삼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비탐지들이 정말 저한테 지겹게 이거 정말 한 번만 써보세요 해가지고 저도 구매해서 써봤는데 이런 시원함이 있어? 할 정도로 정말 시원한 거예요. 넘버즈인 이거 마스크팩 있죠, 여러분? 이것도 정말 얼음장처럼 시원한데 린제이 모델링 팩은 더 시원해요. 그리고 또 그중에서 티트리 제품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피부에 올렸을 때 개운한 시원함이 피부에 바로 느껴지는데 이게 어쩔 때 좋냐면 압출하거나 아니면 여드름 좀 땡땡하게 부었을 때, 붉은기 막 이렇게 많이 나오면서 부었을 때 있잖아요, 여드름 자체가. 그럴 때 사용해주면 걔네들을 좀 잘 가라앉혀줘요. 모델링 팩을 해서 여드름이 없어진다까지는 아닌데 압출 직후에 약간 부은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싹 납작하게 뭔가 그 가라앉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압출해준 다음에도 막 얼굴 벌집 됐을 때 모델링 팩 해준 다음에 피부 보면은 이게 싹 눌러져 있잖아요. 그 붓기들을 정말 잘 빼주더라고요. 그래서 모델링 팩 같은 경우는 정말 얼굴에 손대기 싫었는데 나도 모르게 손을 대가지고 뭔가 피부에 자극받았을 때, 여드름이 붓거나 하는 모습이 보였을 때 사용해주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마스크팩도 있고 콜라겐 팩들도 잘 쓰다 보니까 예전만큼 잘 쓰진 않는데 그래도 진짜 응급용으로는 꼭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린제이 쿨 티트리 팩이 좋은 게 뭐냐면 이 안에 약간 그 티트리 원물 같은 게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했을 때 조금 더 시원한 느낌도 있고 뭔가 그 민트 향의 시원한 향도 같이 느껴져서 되게 개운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비탐지들 모델링 팩 아마 집에서 사용하기 좀 어려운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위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좀 실패율 줄어들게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 어려우신 분들은 꼭 얼굴 전체에 안 하셔도 되거든요. 우리가 왠진 모르겠는데 모델링 팩을 꼭 얼굴 전체에 해야 된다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오른쪽에 여드름 붓기가 많이 올라왔다, 압출 직후에 여기가 많이 부었다 하면은 그냥 모델링 팩 섞어서 부분적으로만 발라줘도 돼요. 그 다음에 떼어내면 효과는 동일하게 나타나니까 필요한 부위에만 발라줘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귀찮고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부분적으로 써보시는 것도 추천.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무덥고 습한 날씨에 쓰면 너무 좋은 쿨링템 일곱 가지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사실 쿨링 효과보다 제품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시원하다고만 해서 다 쓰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시원한 쿨링감 플러스 제품성까지 좋은 제품들이어가지고 이 중에 하나쯤은 우리 비탐지들한테 잘 맞는 제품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